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안녕하세요. 선녀와나무꽃입니다. 자, 오늘도 또 예쁜 애들 또 데려왔거든요. 아, 너무 반가워. 아침 바람이 좀 시원해졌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조금 아침 바람은 진짜 시원하더라고요. 마루에서 자다가 이불 덮고 잤다니까요. 그때 기분 너무 좋은 거 있죠? 우리 다육이들이 이제 예뻐질 거니까 기대가 됩니다. 올가을도. 자, 조금만 참읍시다. 이제 며칠. 자, 며칠 참고. 근데 태풍이 온다니까 약간 걱정은 됩니다. 그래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자, 잘 넘기고 이제 예쁜 다육이들 만납시다. 자, 요거 예쁘죠? 지금 금, 길바 금인데요. 너무 예쁘죠? 와, 금이 아주 최상급으로 너무 예쁘게 잘 들었어요. 자, 요거는 지금 하나는 좀 작고 얼굴이 철화가, 얼굴은 지금 비슷한데요. 지금 철화가 하나는 좀 작고 하나는 크고 그래요. 근데 이거는 얼굴 그냥 하나만 보고 사셔도 싸게 2만원 드릴 건데요. 얼굴 하나만 해도 2만원 이상 되거든요. 네, 여기 철화랑 같이 이렇게 엮여 있으니까요. 요거 하나만 보시고 사셔도 쌉니다. 자, 2만원 드릴게요. 자, 살로가 들어왔습니다. 살로. 아, 이 살로가요. 아, 요거는 좀 요렇게 물이 들었네요. 요렇게 지금 물이 들었고요. 요렇게 물이 빨간색으로 물이 들고 라인도 진해지고 예쁘네요. 살로가 원래 작은 요렇게 작은 머리 하나를 10,000원씩 요렇게 파는 애거든요. 근데 요거 지금 군생이잖아요. 군생, 살로 군생. 얼마에 드릴 거냐면 12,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살로 여기 포트 사이즈는 알려드릴게요. 자, 포트 사이즈가 내가 요 포트 사이즈를 몇 센치 포트인지 몰라가지고 10cm네. 10cm 포트네요. 자, 이렇게 포트가 작은 포트가 아니고 얼굴도 작지 않아요. 자, 요렇게 2두인데요. 2두, 거의 2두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 2두짜리 이렇게 살로 12,000원 나갈게요.
자, 우리 언니 소개합니다. 이제 오랜만에 우리 언니가 들어왔네요. 자, 요렇게 농장에서 이렇게 옆에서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발톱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예쁘니 가을 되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자, 그래서 눈에 딱 띄어서 데려왔습니다. 자, 요거 지금 시가나 10,000원 정도 할 텐데요. 쟤는 지금 저는 그냥 8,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9cm 포트에 들어있는 애입니다. 자, 이렇게 센치를 제가 요거 포트 사이즈를 지금 알려드리고 있어요. 9cm 포트에 이렇게 우리 언니가 들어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까망이 소개합니다. <laughs> 블랙 마디바. 블랙 마디바는 이렇게 이제 프릴이 예쁘게 생기면서 까만색으로 반닥반닥하게 이렇게 크는 애입니다. 자, 요거 오늘 핫하게 15,000원 드릴게요. 자, 여기 가까이 보여주세요. 너무 이쁘죠? 펜타드럼 금. 펜타드럼 금이 오늘 아주 예쁜 애들이 들어왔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허옇게 보이지만 얘가 복륜이거든요. 이 복륜은 사진에는 약간 안 예쁘게 보이긴 하는데요. 요거는 완전 복륜이고, 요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와우. 요거 오늘 요것도 싸게, 아주 싸게 2만원 드릴게요. 자, 요거 아시죠? 요거는 마리드금. 자, 마리드금 요렇게 3두짜리를 제가 5,000원 드리잖아요. 아, 저번에 들어온 거는 하루 만에 완판됐어요. 그래서 지금 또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제 끝. 자, 요거 팔면 이제 끝이에요. 이렇게 싸게는 들어올 게 없습니다. 자, 못 사신 분들 빨리빨리 주문하세요. 자, 한 박스도 안 되게 지금 들어왔습니다. 자, 5,000원 드립니다. 3두. 자, 요거 레드 법사. 레드 법사도 다 완판됐어요. 지난번에 들어온 거 다 완판되고, 자, 지금 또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아유, 너무 좋죠. 얘가 미니미니 하면서 그냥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보세요. 자연군생이야. 거기다가 또 아이고, 목대도 목둥이에다가 얼굴도 그냥 묵어서 이렇게 자금자금 해가지고 너무 이쁘죠? 자, 이거 물들면 굉장히 이쁩니다. 레드법사. 이름도 레드법사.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물들겠죠? 아주 이쁘죠? 이거 완판돼서 지금 또 이렇게 들어왔고요. 이제 수량 얼마 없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막 가구들이 지금 막 벌써 튀쳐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거 7,000원 나갔죠? 다 똑같이 7,000원 나갑니다. 이제 이렇게 핫하게 싸게 좋은 물건 이제 또 들어올지 그거는 의심스러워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주문하세요.
자, 이렇게 좋고 예쁘고 아주 크고, 아이고 이게 자가 모자라서 이게 못 재겠네. <laughs> 자가 모자라. 이거 젤라 그랬더니 모자라겠네. 이거 20cm는 되겠는데? 아, 여기가 15, 20cm 되겠다. 아, 포트가 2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엄청 크네. 자, 이거 무엇이에요? 오렌지 에보니에요. 오렌지 에보니를 이렇게 얼굴 큼직한 삼두 군생. 자, 이거를 얼마에 드릴 거냐면 25,000원 드릴 거예요. 오늘 25,000원에 오늘 물건 다 핫하게 나갑니다. 아, 엄청 예쁘죠? 자, 이런 아이를 그냥 화분에 하나 탁 앉혀놔 보세요. 기가 막히지. 자, 오렌지 에보니 완전 큰 묵둥이 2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예쁜 애들을 데려왔는데요. 얼굴이 지금 천차만별이라 이거는 랜덤 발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예뻐서 다 가져왔더니 지금 얼굴이 2두짜리부터 이렇게 지금 2두짜리는 그 대신 또 이렇게 목대가 굵으면서 이렇게 얼굴이 지금 봉황처럼 모아져서 너무 예뻐요. 어떤 분들은 이거 봉황으로 봉황법사로 팔기도 하는데요. 얘가 뭐냐면 카멜레온 금무지예요. 카멜레온 금무지. 자, 이래서 2두 이상. 자, 이런 거는 보세요. 이거 이렇게 3두짜리잖아요. 이런 것도 예쁘죠? 이게 이제 퍼지면 되게 예쁘지. 이제 가을 되면. 자, 요거는 다 랜덤 발송으로 해서 8,000원씩 나갈게요. 8,000원. 자, 요런 사이즈도 있고, 자, 요런 사이즈. 다 장단점이 있어요. 아, 이래서 여러 가지라 제가 그냥 랜덤으로 예쁜 애 먼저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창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거는 옛날에 엄청 비쌌던 1930. 자, 에보니 1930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 1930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거 사이즈도, 사이즈로 보여드릴까요? 자, 사이즈가 요렇게 아까 11cm 화분에 아까 제가 잘못 재가지고 10cm라고 그랬는데 11cm네요. 빈 포트를 재보니까. 자, 11cm 화분에 좀 이렇게 꽉 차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와, 예쁘죠? 자, 화분만큼 사이즈가 나가네요. 얘도 11cm 정도. 자, 요렇게 나가는 요 아이를 8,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별의 눈물 적화. 자, 별의 눈물 적화가 아주 야무지게 묵혀져서 지금 뿌리도 굉장히 튼실하고 좋습니다. 자, 얘는 이제 꽃이 나오면 팔아야 되는데 너무 예뻐서 제가 빼왔습니다. 자, 별의 눈물 요거. 자, 포트, 아까 포트 사이즈 보여드렸죠? 자, 여기 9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4,000원 나가겠습니다. 자, 이 염자 보세요. 꽃피는 염자고요. 꽃피는 염자, 작년에 꽃이 폈던 애고요. 자, 겨울에 이제 꽃이 아주 예쁘게 필 겁니다. 자, 이 목대 보세요. 목대. 장난 아니죠? 이 목대. 아, 이거 다 이렇게 목대 좀 보세요. 너무 좋죠? 자, 이건 죽어도 택배 못 보내거든요. 얘 키 좀 재봐드릴게요. 키. 얘가 키가 얼마나냐면 60cm, 63cm 정도 돼요. 62? 62 정도 되네요. 근데 이거를 택배로 보낼 수가 없어. 자, 요것만 뽑아서 보낸다 그래도, 얘만 뽑아서 보낸다고 해도 40. 뿌리까지 하면 45 정도 되겠네? 아, 못 보내, 못 보내. <laughs> 이거는 그냥 매장으로 사러 오세요. 지금 요거 가격은 6만원 드릴 거고요. 아주 예뻐요. 지금 이 목대가 너무 예뻐. 매장으로 요건 보러 오세요. 자, 가을 되면 요거 이제 한 10만원 정도 나갈 거예요. 네, 지금 사시면 6만원 드릴게요. 자, 요거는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큐빅 프로시티. 자, 그냥 편하게 큐빅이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얼굴이 이렇게 막 철화에서 풀리고 풀리고 해서 이렇게 얼굴이 많습니다. 이렇게 아주 많죠. 자, 요거는 가격 그냥 싸게 10,000원 드릴게요. 자, 캔디 케인금 들어왔는데요. 지금 지난번에 5,000원짜리 나갔잖아요. 그거 품절돼서 이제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작은 애로 가져오긴 했어요. 근데 요거는 지금 물도 아직 덜 들고 했어. 그래서 요거는 3,000원짜리 두 개 5,000원씩 드릴게요. 이거 커팅 아니고 지금 자연 군생으로 지금 키우고 있는 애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두 개 5,000원 드릴게요. 자, 팅커벨 소개합니다. 팅커벨 이렇게 자연 군생입니다. 이렇게 얼굴 보세요. 얼굴 꽤 많죠. 자, 요거 자연 군생인데요. 2,000원씩 드릴게요.
자, 요거 보세요. 아주 핑크핑크 하면서 예쁘죠? 요게 뭐냐면 키싱이라는 아이입니다. 키싱. 자, 요거 약간씩 목대도 있고 목둥이에요. 자, 목대 있는 거 보여드릴게. 자, 요렇게 목대도 있고 요거보다 좀 짧은 애도 있고 해요. 다 똑같진 않습니다. 자, 요렇게 짧은 애, 얘도 목대 좋아요. 자, 요렇게 해서 키싱을 2,000원씩 드립니다. 자, 희성금입니다. 자, 지난번에는 그냥 희성이 나갔죠. 요거는 희성금. 와, 옛날에 이거 엄청 비쌌는데. 제가 초창기에 요거 참 요렇게 머리 요렇게 2두짜리 요만하게 심어서 10,000원 이렇게 팔았었거든요. 자, 지금 다육이 하시는 분들 너무 좋아요. 너무 싸고. 자, 이게 얼마냐면 2,000원 드려요. 2,000원. <laughs> 자, 요거는 축전이 들어왔습니다. 축전. 자, 지금 처음으로 이 축전을 들여왔기 때문에 머릿수가 굉장히 많아요. 자, 이제 들어올수록 머릿수가 점점 작아지겠죠? 자, 축전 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통통하고 귀엽고 뽀얗고 요런 멀로를 들어왔습니다. 멀로. 자, 멀로가 아주 통통한 게 예쁘네요. 깨끗해가지고. 자, 이거를 2,000원 드립니다. 자, 빌게이츠 사두. 빌게이츠 사두. 좀 있으면 이제 살구색으로 물이 그냥 주황색으로 그냥 주황색이 될 것 같아. 얘는 살구색이 아니고 주황색으로 물이 들면 기가 막히게 예쁘죠. 자, 이거 오늘 그냥 이거 완전 세일해서 얼마 드릴까? 10,000원 드릴게요. 10,000원. 자, 화춘. 자, 지난번에 이것도 완판돼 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요거 또 나가면은 이제 또 얼굴 하나짜리 이런 거밖에 없어서, 아, 지금 이제 구매하셔야 돼요. 지금 이제 구매해도 망가지지 않고, 아, 요런 거 보세요. 요런 거 지금 땡글땡글 벌써 이렇게 물들고 예쁘죠? 여기서 하얀 꽃이 피면 향기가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요런 거는 한 두세 개 정도 사서 합식하세요. 그러면 훨씬 예쁩니다. 자, 이거 지난번에 얼마 나갔습니까? 4,000원 나갔습니까? 아, 4,000원 드립니다. 자, 미싱류 소개합니다. 미싱류 요렇게 얼굴이 땡글땡글 모아져서 예쁘죠? 요거 보세요. 핑크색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자, 미싱류 2두. 자, 얼굴이 목대도 있고 예뻐요. 8,000원 드릴게요. 팅커벨금 보여드릴게요. 팅커벨금 이렇게 목대에 새끼들이 이렇게 달려있는 이런 팅커벨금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낮인데 날씨는 지금 벌써 흐렸네요. 구름이 막 떠다니고 있네. 아, 근데 비 좀 왔으면 좋겠어요. 장마철에는 비 그만 왔으면 했는데 요즘은 또 너무 뜨겁고 하니까 열 좀 식히라고 비 좀 왔으면 좋겠네요. 아, 비 기다리는 비가 이제 좀 올 텐데 또 너무 많이 오면은 또 안 되는데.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자, 바람도 많이 분다니까 뭐 저기 밖에 나가실 때는 뭐 떨어지나 잘 보시고 다니시고 항상 건강 조심하세요. 자, 감사드립니다. 자, 끝으로 저기 한 말씀 드려야겠네요. 여기 지금 태풍도 많이 오고 비도 많이 온다 그래서 여기 택배는 상황을 봐가면서 내일 보내든지 모레 보내든지 이렇게 해서 제가 상황을 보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